아니요, 그 제 스타일로.
자, 갑니다. 오케이.
다시 돌아와 주라. 이런 느낌일까요?
너무 좋아서 좀만 더 듣고 싶은데, 아, 한 소절 라이브다. 아, 진짜 한 소절만 불렀어.
<laughs> 맨날 술이야, 맨날 술이야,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. 네. <laughs> 랩이요?
듣자는 거지.
갑자기?
해줘요. 해줘. 랩 해줘요.
그럼 윤미래 선배님 거 할까요?
갑니다.
유난히 검했었던 어릴 적 내 살색, 사람들이 손가락질해 내 맘이 한테 내 파피는 흑인 미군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Good morning, 네가 있던 자리가 허전해, 다정했던 꿈에 I'm so lonely. 네, 이런 곡이었어요.
야, 라고.
비야 와라, 모든 것이 다 흘러내리게 비야 와라, 다시 내게로. 네, 이런 노래입니다.
아, 뭐 안 좋은 노래가 없어.